Welcome. Money Supermarket.
돈 파는 가게를 구독하는 당신은 정말 멋쟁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돈파는가게 대표 사원 김강주입니다. 오늘은요, 모처럼 그동안 신문에 소개되었던 제 칼럼 가운데 하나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동아일보사, 그러니까 주간 동아에서 한 1년 6개월 동안 매주 월급쟁이 재테크라는 이름의 제 칼럼이 한 1년 6개월 동안 나왔는데, 올해 한 여름 정도까지 1년 6개월 정도 계속 연재를 하다가 이제 그만두었죠. 제 칼럼의 내용들을 물론 이 방송에서 곳곳에서 많이 함께 소개하고 나누기도 했지만, 그동안 이 30대, 우리나라 30대는 단군 이래 최고의 교육을 받은 세대가 바로 30대거든요. 이 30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재테크에는 젬병들이에요. 그러니까 재테크 울렁증이 제일 심한 세대가 또한 30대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재테크 이렇게 칼럼에서 월급쟁이 재테크 동아일보 주간 동아 칼럼에서 30대를 위한 투자법이라고 한번 칼럼에서 소개를 했는데, 그것을 우리 이제 방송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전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이런저런 좀 순서가 밀렸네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가운데 30대도 있겠고, 또 혹시 부모 세대에 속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 이 방송을 우리 자녀들에게 공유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단군 이래 최고의 교육을 받은 30대가 왜 재테크 울렁증에 빠져 있는지, 또 반대로 어떻게 하면 이 30대가 제대로 투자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주간 동아를 통해서 매주 연재되었던 제 칼럼, 월급쟁이 재테크 이름으로 연재되었던 칼럼인데요. 제목은 재테크 공포증 울렁증 30대를 위한 투자법입니다. 내용을 조금 이제 살펴보면요. 이렇게 30대는 단군 이래 가장 뛰어난 교육을 받은 우수한 인재들이 이렇게 집합되어 있는 세대이죠. 그렇지만 재테크에는 오히려 이제 젬병, 울렁증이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어떤 이게 한 언론사가 30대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재테크에 관련 설문조사를 했더니 그 가운데 무려 62.2%가 은행 예적금만으로 재테크를 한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정말 이것은 이제 의외였는데요.
또한 이게 전문가들조차 상당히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30대들은 40대나 50대에 비해서 부양가족이 없거나 적어서 있더라도 적어서 저축이나 투자에 쓸 수 있는 가처분 소득 비율이 매우 높거든요. 저축이나 투자에 쓸 수 있는 가처분 소득 비율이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62.2%가 은행 예적금만으로 재테크를 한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30대 대부분이 재테크에 무지하고 현재를 즐기는 욜로 즉흥적인 세대이기 때문이라고 평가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닥 크게 조금 이해는 공감은 되는 부분도 있지만 크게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죠. 현재의 30대는 이 과거 세대, 부모 세대에 비해서 경제적 결핍을 덜 느끼면서 살아왔죠. 굶어보지도 않았고 돈이 그닥 돈 때문에 무언 것을 하지 못했다라는 경험, 이런 안타까움들이 부모 세대에 비해서는 덜 있었죠. 돈 때문에 학교를 못 갔다 이런 경우가 부모 세대에 비해서는 훨씬 덜했다는 거죠. 이들이 받은 교육은 상급학교 진학과 취업에 대한 내용이 그러나 대부분이었습니다. 즉 이제 너무 편하게 부모 세대에 비해서 편하게 자라다 보니까 그냥 교육, 공부하는 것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었던 세대가 곧 지금의 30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돈에서 좀 많이 멀어졌죠. 이렇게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소위 우리가 집안에서도 자녀들이 공부하고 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사춘기 입시생, 대학도 다니고 이렇게 이 정도 나이 되어, 어떻게 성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쟤한테 우리 집안에 이런 돈 걱정 시키지 마 이런 이렇게 과보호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가정은 물론 학교에서조차 독립된 경제 주체로서 받아야 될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거죠. 이런 친구들이 이 30대가 그런 상태에서 공부 열심히 해서 직장에 갔단 말이에요. 직장에 가서 첫 월급을 받으니까 이 첫 월급은 통장에 꽂히잖아요. 이 월급이. 이 첫 월급이 경제적 해방구의 신호탄으로 여겨진다는 거죠. 반대로. 왜? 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된다는 교육이나 경험이 없기 때문에 없는 상태에서 첫 월급이 쑥 들어오니까 그동안 억눌려왔던 소비, 그죠? 소비 유혹에 이렇게 약해지면서 바로 경제적 해방구의 신호탄으로 월급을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마 욜로족도 그런 현상의 결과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들어요. 우리 부모 세대들은 사실은 엄청 유리한 세대였죠. 지금 또 힘든 세대들도 있지만 왜 유리했냐? 이렇게 부동산, 경제가 성장하면서 부동산이 크게 많이 성장했던, 이렇게 부동산으로 재미를 많이 보았던 세대가 우리 부모 세대죠. 그러니까 우리 부모 세대들에게는 이 은행 예적금을 통해서 목도 모아서 그 다음에 부동산 사면 그냥 돈이 되었던 시대였다는 거죠. 그렇지만 현재 이 30대는 게 단순했죠, 그만큼. 그런데 지금 현재 30대는 이거 복잡해요. 그죠? 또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복잡한 재테크 방법이 존재하는데 문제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안목이 필요한 재테크 수단을 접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답답해 한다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이제 아파트 빌라를 구매할 때도 옛날에는 그냥 분양 아파트 이렇게 많이 부모 세대는 쉽게 쉽게 이렇게 분양을 받아서 또 있는 주택을 돈을 주고 사서 이렇게 평수를 늘리고 또 돈을 벌었지만, 지금은 단순 매매보다는 경매 또 공매 이런 등등의 재테크 방법들, 노하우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하려면 뭐죠? 지식도 있어야 되고 또 경험도 있어야 되고 발품, 이런 세 가지, 지식, 경험, 발품 세 가지를 갖춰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젊은 30대들이 어떤 이런 조금 이제 디테일하고 전문화된 이런 재테크를 경험하기가 쉽지 않아졌다. 이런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재테크, 이 30대가 정말 정말 재테크를 가장 쉽게 잘할 수 있는 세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재테크의 최고 무기는 바로 시간이거든요. 저도 간혹 방송을 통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재정 컨설턴트가 고객의 돈을 불려주는 사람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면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나쁜 일 생겨요. 사람한테 의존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방법입니다. 재정 컨설턴트가 돈을 불려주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재정 컨설턴트의 역할이 무엇일까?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간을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바로 재정 컨설턴트다. 즉 우리가 장기 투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10년, 20년 매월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투자를 했다면 손해본 사람 있다 없다? 없어요. 주변에 살펴보십시오. 10년, 20년 매달 꼬박꼬박 지속적으로 저축을 한 사람치고 투자를 한 사람치고 손해를 받느냐? 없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30대는 너무너무 시간이 많죠. 너무너무 시간이 많습니다. 너무너무 시간이 많으니까 훨씬 그 시간을 통한 재테크를 활용하는데 너무 가장 유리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재테크할 때 보통 이제 싸게 사서, 그죠? 비싸게 팔아라고 하는데, 이 싸게 사야 되는 것, 또 비쌀 때 파는 것도 이게 시간이 기다릴 시간을 인내할 수 있어야 가능합니다. 시간이 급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쌀 때도 못 사고 비쌀 때 또 못 팝니까? 싸고 비싸고가 시간을 너무 짧게 가면 발생 자체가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발생 자체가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투자를 했다면 이것이 오를 때까지, 또한 어떤 구입 이렇게 투자하고 싶은 대상이 있다면 이것이 내릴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한데, 이 30대에게 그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죠. 엄청나게 많다. 즉 30대는 다른 연령층에 비해 나이가 젊고 부양가족도 적다 보니까 생활비로 빠져나가는 금액이 많지 않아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고 넉넉하다는 거죠. 따라서 조금만 신경을 써서 가처분 소득을 잘 배분하면 충분히 승산 있는 게임이 곧 재테크라는 거죠. 즉 30대는 다른 연령층에 비해 재테크에 가장 유리한 절대적 무기 뭐죠? 바로 시간을 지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30대를 간혹 만나보면 이 30대가 이 금리 연동형 이게 투자 상품, 보험 상품 이런 것에 저축 투자 상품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금리 연동은 투자가 아니죠. 저축이죠. 잘 몰라서 그러는 거죠. 이 30대가 길게 투자할 수 있다면 무조건 하고 사실은 투자 상품으로 가야 되는 거죠. 어쨌든 30대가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이로운 것은 시간이다는 거죠. 또 재테크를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 재테크는 예측하기보다 예측의 게임보다도 특히 대응의 게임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아니 내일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 전문가도 몰라요. 그죠? 나름대로 짐작은 해보지만 그것이 꼭 보장이 되는 것도 아니고 틀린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거죠. 심지어 어떻게 애널리스트와 전문 애널리스트와 원숭이가 이렇게 투자를 할 때 누가 잘하냐 이런 게임도 있지 않습니까? 누가 이겼습니까? 원숭이가 이겼어요. 그냥 아무 종목이나 툭툭툭 던져서 원숭이가 무슨 생각을 합니까? <laughs> 그렇게 해도 원숭이가 이기더라 라는 이런 또 재밌는 게임 결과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예측을 한다는 것은, 예측을 해서 예측한 대로 툭툭 대면 월급쟁이 왜 합니까? 그냥 집에서 마우스만 톡톡톡톡 치면서 돈 벌면 되죠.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측보다 뭐죠? 대응을 잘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응은 어떤 경우입니까? 요즘처럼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기 시작하고 금리 인상이 되는 이렇게 주요 이유가 뭡니까? 이 금리 인상이 되는 주요 이유가 세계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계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매출 성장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주식형 투자를 가야겠죠. 지금 판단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30대는 시간이 그만큼 있기 때문이죠. 또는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투자를 할 때 어떤 목표 수익률이죠. 내가 이번 투자를 통해서 총 원금, 나 총 투자 원금 대비 한 10% 또 20%, 30%를 몇 년 동안 투자해서 벌겠다. 이런 기준이 좀 설정되어 있으면 좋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 탐욕, 그죠? 이 탐욕, 조금만 벌면 계속 더 많이 벌고 싶은 일이 탐욕의 노예가 되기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투자를 할 때 이제 첫째 몇 년 동안 투자한다는 거, 최소한 투자를 하면 3년 이상 펀드라도 해야겠죠. 몇 년 동안 투자를 해서 어느 정도 원금, 총원금, 투자 원금 대비 어느 정도의 이익을 이렇게 기대하겠다. 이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 수익률에 나중에 3년, 4년 지나서 도달했을 때 얼른 팔아서 얼른 팔아 하고 펀드 같은 거 환매를 해서 이익을 실현하는 그런 경험들이 아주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재테크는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30대에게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중요하게 기억하셔야 될 것은 재테크는 상품이 아닌 계좌, 어카운트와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어카운트, 여기 조금 스펠이 잘못되어 있네요. 그죠? 무슨 말이냐면 한 상품에 이렇게 몰빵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이제 분산하고도 연결되는 거죠. 요즘은 사실 이제 이렇게 자동적으로 분산되어 있는 이런 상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좌라고 하잖아요. 연금저축 계좌라 하고 또 비과세 해외펀드 계좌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그 바구니, 어카운트 바구니 속에 여러 개의 펀드를 담아두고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할 수 있도록 상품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제 계좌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일 상품이 아닌 계좌. 그렇다 보면 이 바구니에 들어있는 총잔고를 바탕으로 이 수익률을 따지는 것이 좋습니다. 분산을 통해서요. 어떤 특정 종목에서 손해볼 수 있어도 또 다른 종목에서 이해를 이렇게 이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총 투자 금액에 내가 목표 수익률 10% 이렇게 정하는 습관, 그러니까 분산해서 투자하고 총 투자 금액에서 이렇게 목표 수익률을 정하는 이런 전략들이 좋다라는 거죠. 네 번째는요. 네 번째는 정말 이게 중요한데, 네 번째는 재테크는 실패의 선물이라는 점입니다. 재테크는 실패의 선물이다. 즉, 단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을 사람이라면요, 지금처럼 예적금에 그냥 머물러 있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적금은 잠시 쉬었다 가는 곳이지 평생 눌러 앉아 있어야 할 만큼 달콤한 안식처는 아니거든요. 요즘 금리가 인상된다 하지만 대출금리가 열나 인상돼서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지, 예금금리, 적금금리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금리 인상조차도 이게 금리는, 한 나라의 금리는 그 나라의 경제 성장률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이게 중국처럼 7%, 8% 성장하는 데는 예금금리도 그만큼 또 높고요. 우리나라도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7%, 8%, 심지어 10%의 고성장을 할 때는 예금금리 10% 넘었거든요. 지금은 그런 성장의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성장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설사 금리가 오르더라도 제 생각에는 한 3% 정도가 상한이 아닐까, 상한이 아닐까, 다시 이제 내려온다는 거죠. 왜? 경기는 늘 사이클, 경기가 지금은 좋아지고 있다 하지만 또 다시 또 늘 경기 저점과 경기 고점을 계속 이렇게 뺑뺑 돌아가니까 금리 역시도 계속 다시 올랐다가 내렸다 하는 건데, 전반적으로 보면 과거에 비하면 금리는 계속 저금리 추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예적금은 물가 인상률만큼을 따라잡기도 만만치 않으므로 예적금은 그냥 잠시 쉬었다 가는 것이지 평생 눌러 앉아 있어야 할 안식처는 아니다. 그죠? 내 돈의 안식처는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적극적인 재테크를 해야 돼요. 펀드가 주로 이제 펀드 중심으로 움직이는 게 낫죠. 근데 그것이 또 이런 이유든 저런 이유든 조금 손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 손해가 정말 좋은 경험이에요. 한번 실패, 실수, 이렇게 나쁜 수익률에 대한 실패를 한번 경험하는 것이 좋은데, 그것이 너무 큰 돈이 아니라 작은 금액이면 훨씬 좋은 경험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젊은 친구, 이게 30대가 좋은 이유는 시간이 많잖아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실패해도 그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50대, 60대에서요. 60대에서 실패하면, 실수하면, 야, 이게 참 마음이 더 급해지고 더 큰 수익률을 또 기대하다 보면 더 크게 손해를 볼 수 있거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급해지는 겁니다. 축구든 이렇게 스포츠 보면 지고 있는 경기에서 팀에서 시간이 점점 얼마 남지 않았으면 굉장히 패스나 모든 것들이 그냥 급해지지 않습니까? 오히려 확률이 오히려 떨어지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30대는 실패할 수 있음에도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시면 또 실패하더라도 그것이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30대 재테크에서 전해드리고 싶은 요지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직장이나 이런 데서 기획안 이런 것을 올리는 경우 첫 번째 기획안을 우리가 초안이라 그래요. 그렇죠. 초안. 초안이라 그랬습니다. 이때 이 초안은요, 이때 이 초자가 바로 처음을 뜻하는 초가 아니에요. 이 초안, 직장에서 처음 만들어보는 기획안을 초안이라고 하니까 이 초자가 마치 한자에서 처음을 뜻하는 초자인 것 같은데 이게 아니고 풀초입니다. 풀초. 이게 무슨 뜻일까요? 처음 시도하는 일은 풀처럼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만들어보는 기획안을 초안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초안은 뒤집어지거든요. 이 초안은 다시 뒤바뀝니다. 쉽게. 그죠? 그래서 풀초를 쓰는 거죠. 재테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재테크에 관한 정보를 그저 읽고 듣기만 할 뿐 실패가 두려워 실행하지 않는다면 완성본을 만들 수 없는 거예요. 영원히 계속 초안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테크를 실패의 선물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한번 해보십시오. 경험하십시오. 아, 초안, 그 초안이 계속 완성, 우리가 결국 우리가 원하는 재무 목표, 재정 목표까지 완성을 해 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첫 번째 이 하는 경험들은 초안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30대는 이 초안을 할 수 있는, 초안을 시도할 수 있는 나이가 바로 30대라는 겁니다. 왜죠? 왜죠? 가장 큰 이유, 시간이 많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는 꼭 필요하죠. 왜냐하면 이 30대는요, 공부하기도 굉장히 유리해요. 다른 세대에 비해서 단군 이래 가장 양질의 교육을 받았잖아요. 그만큼 똑똑하죠. 따라서 이제 오늘날 이 금융상품이 굉장히 복잡해졌는데 옛날에 비하면 젊은 층에는 오히려 유리하죠. 왜냐? 똑똑하니까는요, 조금만 신경을 쓰고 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상당히 많은 빨리, 그죠? 다른 아버지 세대, 어른 부모 세대보다 훨씬 빨리 좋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좋은 똑똑한 머리들을 가졌다라는 거죠. 정말 그래서 이렇게 우리 돈파는가게 이게 30대 자녀들이 또 지금 이 방송을 듣는 30대 분들이 돈파는가게 자주 들으십시오. 자주 듣다 보면 마치 영어, 원어, 영어를 배우는, 영어 회화를 배우는 것처럼 자주 듣다 보면 귀가 열려요. 마찬가지로 자주 듣다 보면 재테크 투자에 대한 여러 용어들이 익숙해지고 귀가 열립니다. 그죠? 귀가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 30대를 위한 재테크 울렁증, 30대를 위한 투자법 몇 가지들을 조금 나누어 보았는데, 결론 경험하십시오. 두 번째, 시간이 많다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가장 큰 장점이다. 이 많은 시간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투자법을 선택하신다면 30대의 미래는 훨씬 짱짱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30대에 대한 투자법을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어떻습니까? 들으시는 분들 좀 도움이 되었나요? 또 이 30대 자녀들을 가진 이런 부모 세대 분들이 이런 내용을 조금 자녀들에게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공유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돈파는가게 돈 되는 정보를 매일매일 만들려고 열심히 열심히 애씁니다. 자, 이 방송 들으시고 궁금한 내용, 기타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전화 02-536-0153 또는 카카오톡 돈파는 가게를 검색하셔서 플러스 친구로 맺어주시면 1대1 채팅을 통해서 여러 가지 궁금증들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